안녕하세요. 사운드 오브 밀양의 오늘은 친구들이 바빠서 혼자 진행하게 된 서유림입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께 나 밀양사람 김원봉이오 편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여러분, 혹시 독립투사 김원봉이라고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1000만 관객을 동원한 영화 암살에서 조승우 씨가 김원봉 역을 맡아 이렇게 말하죠. 나 밀양사람 김원봉이오 라고요. 네, 김원봉은 1919년 11월 9일 만 21살의 나이로 의열단을 결성하고 단장으로서 대규모 암살 계획 및 경찰서, 동양 척식 주식회사 등 폭탄 투척 사건을 배후에서 지휘한 인물인데요. 여러분, 백범 김구 선생님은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그분 같은 경우에는 일제 경찰에서 내건 현상금이 당시 60만 원 정도였지만 지금 소개해드릴 김원봉 선생님은 현상금 100만 원으로 현재 가치 약 320억 원 정도를 걸었다고 하네요. 돈으로 그들의 업적을 매기는 것이 아니라 그만큼 일제에게 가장 위협적인 존재였다는 점 쉽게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일제에서는 그를 오완부적의 기백과 신출귀모라는 특기도 가졌다고 묘사했는데요. 정말 일제가 그를 정말 무서워했나 봐요. 네, 김원봉과 밀양, 밀양과 김원봉 이 둘 사이의 상관관계에 대해 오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밀양은 경상남도에 위치한 작은 소도시입니다. 하지만 이 작은 밀양에서 일제강점기 시절 독립운동가를 많이 배출해낸 독립운동의 성지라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학계에 기재된 독립운동가만 해도 자그마치 71명에 이른다고 하니 정말 놀라울 따름입니다. 실제 밀양에서는 그들의 업적을 기리기 위해 김원봉의 호인 약산을 따와 약산로, 석정 윤세주의 호를 따 석정로, 참고로 저희 학교는 석정로 127입니다. <laughs> 네, 이런 식으로 또 도로명 주소에도 표기를 했는데요. 1년 전부터는 또 항일운동 테마거리를 조성해서 그들의 이름을 부착하고 벽화와 타일로 거리와 항일운동이라는 테마를 조성해서 쉽게 그들의 업적을 알 수 있도록 하는 노력도 아끼지 않고 있으니까 밀양에 방문하셔서 둘러보시는 것 추천해드릴게요. 또 밀양 여름에는 밀양 연극촌에서 연극축제가 열리고 있는데 매년 연극축제에서 나 밀양사람 김원봉이요 뭐 이런 주제로 해가지고 밀양의 독립운동을 또 묘사한 그런 연극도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걸 본 적이 있는데 정말 좀 연극이니까 색다르게 또 다가오기도 하고 좀 더 쉽게 글로 배우는 역사보다는 좀 더 쉽게 배울 수 있고 재밌게 배울 수 있어서 좀 유익했던 시간인 것 같으니까 그 여름 연극 축제도 한번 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쯤에서 오늘의 주제죠. 네, 나 밀양 사람 김원봉이요. 이렇게 김원봉이 말했죠. 여러분은 자신을 소개할 때 나 부산 사람 김철수요, 나 대구 사람 박영희요, 이렇게 소개하시나요? 네, 보통은 그렇게 안 하죠. 그냥 저는 어디 학교 누구입니다, 이렇게 얘기할 텐데 굳이 굳이 김원봉이 본인을 밀양 사람이라 언급한 이유가 정말 궁금한데요. 궁금하시죠? 정확한 그의 의사는 알 수 없지만 오늘은 제가 살짝 추측 한번 해볼게인데요. 첫 번째 추측은 아마도 직책과 직장으로 본인을 소개하는 지금과는 달리 당시에는 자신의 출신지로 소개하는 것이 일반적인 관례였다는 그런 추측도 있고요. 또 두 번째로는 밀양이 수많은 독립운동가의 고향이었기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 하는 추측도 있습니다. 네, 아까 제가 밀양의 독립운동가가 몇 명이라고 했죠? 네, 71명이요. 여기에는 기재된, 즉 기록된 운동가 수만 해도 71명이고요. 아마 실제로는 기록되지 못하더라도 이 독립운동에 도움을 많이 드린 그런 분들이 더 많을 것으로 조심스럽게 추측을 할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왜 밀양에서는 그리 많은 수많은 그런 독립운동가가 나올 수 있었을까요? 아마도 부산과 경남 일대에 가장 먼저 신식학교가 세워진 곳이 밀양이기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 또 추측을 해볼 수 있는데요. 저는 사실 이번 기획을 준비하면서 여러분들께 가장 잘 전달해 드릴 수 있는, 어떻게 잘 전달을 해드릴 수 있을지 그리고 고민을 많이 하다 직접 유적지를 찾아가 봤어요. 아까 말씀드린 항일운동 테마거리에는 바로 약산 김원봉과 석정 윤세주, 그리고 또 다른 분도 있었는데 기억이 잘 안 나네요. 다른 분 그런 생가지가 있기도 한데요. 아쉽게도 현재 그들의 생가는 찾아볼 수 없고 터만 남아 있습니다. 그렇게 보면 또 그런 점도 알 수 있더라고요. 김원봉 선생님과 윤세주 선생님의 그 생가지가 정말 가까운, 정말 한 10m 거리 내외에 있더라고요. 그걸 보니까 정말 이 한 동네에서 그렇게 형동생 하는 그런 사이끼리 이렇게 독립운동에 뜻을 모으고 또 함께 진행을 했다는 게 정말 또 신기하기도 하면서 아, 밀양 사람 대단하다 이런 생각도 들고 자부심도 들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또 제가 인터넷 자료를 더 찾아보다 보니까 김원봉의 부인인 아내 박차정 여사도 독립운동가였던 그런 사실을 더불어 알 수 있었는데요. 그래서 밀양시 부북면에 위치한 그녀의 무덤을 직접 찾아가 봤습니다. 근데 좀 솔직히 좀 실망스러웠습니다. 그 무덤이요. 보통 저는 독립운동가의 무덤이라고 하면 정말 큼지막한 비석 하나에다가 풀도 정말 관리도 너무 잘 돼 있고 무덤도 정말 저 경주의 천마총 보는 것처럼 정말 클 줄 알았거든요. 근데 제가 기대를 너무 많이 해서 그런가 많이 좀 안타까운 상태이기도 했고 또 한편으로 또 실망스럽기도 했는데 일단은 찾아가는 것조차 정말 어렵더라고요. 인터넷에 제대로 된 정보도 나와 있지 않았고 그래서 인터넷 블로그 글을 찾아서 찾아서 그렇게 부북면 글자를 내비에 쳐가지고 이제 찾아갔는데 한 200m 밖에 정말 손바닥 두 개를 붙인 정도의 크기의 이정표, 박차정의 묘 이렇게 해가지고 이정표가 하나 있더라고요. 그걸 보고 겨우 찾아간 무덤이 바로 공동묘지 안에 위치하고 있었는데요. 정말 또 그 공동묘지 안에서도 정말 또 안쪽에 위치해 있어서 저는 솔직히 남의 무덤을 보고 박차정 여사의 묘인 줄 알고 이렇게 인사를 이렇게 꾸벅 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랬더니 저희 어머니 아버지랑 같이 갔는데 더 안쪽에 더 들어가야 된다고. 그래서 안쪽에 막 이렇게 흙도 막 신발에 막 진흙이 막 잔뜩 묻어가지고 그렇게 찾아갔는데 있더라고요. 어떻게 알아볼 수 있었냐면 그 무덤 앞에 태극기가 꽂혀 있었고 또 다른 곳에서 찾아오신 분들이 국화도 몇 송이 올려두셨고 또 그 비석에다가 조그만 비석 안에 한자로 박차정 그 세 글자로 새겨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로 겨우 알아볼 수 있었어요. 근데 문득 그런 숙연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이런 알려지지 못한 그런 독립운동가가 정말 많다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이 방송을 더 열심히 준비해야겠다는 그런 마음도 또 먹게 되고 그런 많은 생각을 하게 된 그런 방문이었던 것 같은데 아직도 우리 사회에는 우리가 더 알아야 할 그런 숨겨진 위인들이 많잖아요. 그들이 세상 밖으로